현천을 졸업 후에 하고 싶은 일은?
저 심리학과 가서 심리학 공부하기요.
가장 기억에 남는 학교에서의 추억?
저 작년 축제 때 뭐지? 공연하고 뭐 전야제 오징어 게임하고 이랬었던 거 기억나요.
다시 삼 학년 일 학기로 돌아간다면 하고 싶은 것은?
음, 음, 공부하기? <laughs> 아니 진짜 내신 더 잘 받고 싶어.
천만 원 받고 현천고 일 학년부터 다시 다니기. 아무것도 안 받고 현천고 삼 학년 유지하기.
저 그냥 졸업할게요. <laughs> 아, 그냥 다시 하고 싶지 않고 저 빨리 그냥 졸업해서 새로운 세상 밖으로 나가고 싶어요.
네. 이유는요?